다 함께 매일 드리는 기도를 드리시면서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새로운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마주하는 삶의 모든 자리가 주님께서 예비하신 자리인 줄 믿사오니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영락의 모든 가정을 주께서 화목하게 하시고 자녀들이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옵소서. 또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시고 복음으로 하나 되어 오직 하나님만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저희 교회의 신앙지도 원칙인 경건한 복음주의 신앙의 육성, 성서적 생활윤리의 훈련, 교회연합 정신의 구현, 세상에서 하나님 공의의 실현을 위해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과 성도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명을 향해 비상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백육십오 장, 찬송가 백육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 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오늘 하루 새벽에 제단을 쌓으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각 성도님들의 가정에 찾아와 주셔서 우리가 세울 수 없는 가정의 위상과 그 기틀을 주님께서 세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나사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와 마리아, 마르다 이 오누이를 정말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오누이 또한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각별한 사이였던 이 마리아와 마르다는 급하게 예수님께 이 사실을 알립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사실을 알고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이 병이 나사로를 죽음에 이르게 할 병이라는 것을 잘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바로 가시지 않고 이틀을 더 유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결국 나사로가 죽은 다음에 나사로의 집에 방문하게 됩니다. 결국 일부러 나사로가 죽음에 이르도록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나사로를 살리지 않으시고 죽음에 이르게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일이 예수님과 하나님의 영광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십일 장 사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은 이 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사람의 병이, 어떻게 죽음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여기에 대한 해답은 방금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예수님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바로 죽음과 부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임을 분명히 드러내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나사로에게 죽음을 허락하신 겁니다. 그리고 자신을 믿는, 자신을 믿는 모든 이들은 이러한 부활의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보여주시고자 한 것입니다. 살아서 믿는 자에게는 죽음, 죽어도 살고 영원히 죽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실을 모든 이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나사로의 집으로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부활의 길로 가는 것에는 한 가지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부활의 축복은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제자들과 나사로의 집에 가기 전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아멘. 부활과 영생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주께서 허락하신 믿음이 없다면 이들에게는 영원한 죽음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해서 이들의 믿음을 점검하시고 부활의 믿음을 허락하시고자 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들을 치료하는 치료자이자 선지자 정도로 생각을 하였지 죽은 자를 살리는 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예수님, 그리고 아픈 이들을 치유하는 예수님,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나사로의 집에 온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제때에 오지 못해서 나사로가 죽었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나사로를 다시 일으키실 예수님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하고 예수님이 다만 조문하기 위해서 나사로의 집에 왔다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이는 제자들뿐만이 아닙니다. 마리아와 마르다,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다니 나사로의 집에 가서 맨 처음 마르다를 만납니다. 마르다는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좀 더 일찍 오시지요. 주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셨다면 내 오라비 나사로는 죽지 않았을 겁니다. 라고 아쉬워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이곳에 온 목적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마르다에게 이르십니다. 마르다야, 나사로가 분명히 다시 살 것이다 라고 마르다에게 이야기를 하시죠. 그런데 마르다의 대답이 좀 이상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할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녀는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다시 살리시는 것, 부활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을 오해합니다. 그렇죠, 주님. 우리가 재림의 날에는 다시 살 겁니다. 마지막 날에는 다 다시 살아나죠. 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를 못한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어떤 분인지 밝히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 무릇 죽지 아니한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을 믿어라. 너희 오라비가 살아날 것이다. 부활할 것이다. 너희도 나를 믿으면 생명을 얻을 것이다. 라고 이들의 믿음에 대해서 촉구를 합니다. 마리아도 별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그녀 또한 예수님이 늦으셔서 자신의 오라비가 죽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문을 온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어떻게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 나사로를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냐라면서 다들 안타까워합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부활의 주님을 이들은 믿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무지함과 믿음 없음에 대해서 비통해 하십니다. 그리고 이들의 믿음, 부활의 축복을 위해 바로 행동에 옮기십니다. 무덤의 문을 열고 하늘 우러러 기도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기도를 통해 자신이 무엇을 위해 이 자리에 왔는지에 대해서 밝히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다 함께 십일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나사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죽은 자였지만 부활하여 새 생명을 얻게 됩니다. 이로 인해 그제서야 많은 이들이 예수님께서 부활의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믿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죽음에서 살리신 부활의 주님이심을 믿으셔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치료자임을 넘어서 부활이시자 생명이 되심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자 우리가 믿어야 할 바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불쌍히 여기셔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정보와 또 치료하시기도 하시고 또 심지어 귀신을 쫓아내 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첫 번째 목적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부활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나사로뿐 아니라 누구든지 죽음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죽음에서 건져내시고 영원한 생명의 주인 되심을 주님께서는 드러내시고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 당시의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또한 예수님의 주된 목적을 보지 못한 채 다른 것을 원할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병을 낫기 위해서, 또 때로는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쫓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큰 목적으로 이것을 허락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까? 예수님은 왜 부활하셨습니까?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하심입니다. 죽음을 넘어 부활과 영원한 생명에 대한 믿음을 주시고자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께서 허락하신 이 부활의 축복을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주님을 섬기는 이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그 모든 이유, 그 사실, 그 핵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이 이 삶을 살아가는 필요한 것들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부활 되신 주님을 쫓아 살아가며 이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오롯이 서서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으로 영광 돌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죽음을 몰아내 주시고 영원한 생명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이 구원의 믿음을 우리가 잘 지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며 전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구하려고 노력할 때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것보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첫 번째 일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축복, 구원의 축복, 주님께서 허락하시고자 하는 첫 번째 목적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모든 삶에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생명의 삶, 영생을 구하는 거룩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또 주변의 아픈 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이 예배를 사모하여서 영락교회에 나와서 한 번이라도 예배 드리고 싶은 마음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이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병환으로 인해서 그들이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하는데 주님, 주께서 치유하여 주시사 이 예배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병마의 고통으로 인하여서 예배를 지키지 못하는 어려우신 분들에게 주님께서 손을 얹어주시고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위해 열심히 정진해 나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부활과 영원한 생명이 되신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어서 수요 일 부, 이 부 기도회를 통해 성도들이 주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하며, 영락의 모든 성도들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주셔서 이 악한 세대 가운데 거룩하게 잘 분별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가지고 오신 각자의 기도의 제목들 충분하게 기도하신 이후에 삶의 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